예, 다음은 부채꼴 중심각과 크기와 넓이입니다. 부채꼴 넓이는 어, 중심각의 크기에 비례하겠죠. 그래서 어, 중심각 크기에 대해 부채꼴 넓이는 같다. 그래서 중심각 크기와 넓이는 정비례한다는 거. 그 중심각 크기가 같으면 부채꼴 넓이는 같죠. 그럼 넓이는 같다. 그래서 넓이가 얼마 돼요? 이십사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얘가 육십 도 넓이가 같으니까 중심각 크기가 같다 이거죠. 그래서 육십 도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어, 각도비가 이십 대하고 팔십 대니까 일 대 사가 되므로 넓이비도 일 대 사가 되죠. 일 대 사가 되고요. 그래서 사 엑스는 곱하면 이십 되고요. 사 엑스는 이십 되니까 사로 나누면 x가 오가 되겠죠. 그 다음 넓이비가 어, 육 대 얼마죠? 육 대 구가 되죠. 삼으로 나누면 이 대 삼이 되고 크기의 비도 이 대 삼이 되어서 이 대 삼이 되니까 곱하면 삼 엑스는 얼마죠?
선생님 그거예요?
백오십 되니까 삼으로 나오니까 x가 오십이 되는 거죠. 그래서 x의 값을 구하라 그랬죠. 아, 백일 대 사십이니까 백 대 사십은 영 끼고 이로 나누면 오 대 이죠. 오 대 이는 x 대 십이가 되니까 얘가 되면, 근데 여섯 배 됐죠. 얘도 여섯 배니까 오, 육, 삼십이 되겠죠. 그 다음에 구 대 이십칠이에요. 구로 나누면 얼마가 되죠? 일 대 삼이 되죠. 그래서 얘도 구십 도거든요. 그럼 x 대 구십이 일 대 삼이 돼야 돼. 삼이 삼십 배 됐죠. 그죠? 얘도 삼십 배 되니까 삼십이 되겠죠. x는 삼십. 그 다음에 구 대 삼이죠. 구 대 삼은 삼으로 나누면, 삼으로 나누면 삼 대 일이죠. 그럼 삼 대 일이니까 십오 대 삼 대 일은 십오 대 x. 다섯 배 됐죠. 다섯 배인 게 x가 오가 되겠죠. 중심각에서 부채꼴 넓이는 같은 중심각 일단 같고, 부채꼴 넓이는 중심 크기에 정비례한다. 거. 그 다음에 중심각 크기와 현의 길이, 중심각 길이는 현의 길이는 같다. 중심각 같으면 현의 길이는 중심각을 정비례하지 않는다는 거. 무조건 현이 중심이 커진다 해서 계속 커지는 건 아니에요. 줄어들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도 오십 도니까 현의 길이는 같으면 같다는 거. 그래서 x가 삼이 되는 거죠. 현의 길이가 같으면 중심각 크기도 같다. 그래서 현이 같으니까 x도 사십 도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에이비하고 비씨하고 지금 현의 길이가 호도 같고요. 에이씨, 에이씨는, 에이씨오는 에이비 두 배다. 두 배 맞아요. 틀렸죠. 그 다음 에이비는 에이비와 비씨는 같아요. 중심각이 같으니까 에이씨는 현의 길이는 정확히 두 배가 안 된다고 그랬죠.
그 다음에 씨디는 세 배니까 씨디 호야, 호가. 그러면 각이 세 배니까 어, 크기, 호의 길이도 세 배 맞죠? 그런데 현의 길이는 안 그런다고. 그래서 씨오디 넓이는 삼각형 A 넓이 세 배입니까? 그렇진 않아요. 근데 부채꼴 넓이는 가능하죠.
너 혼자 영문하겠다.
그래서 같은 크기에 해당한 현의 길이는 같고 중심각이 정비례한 현의 길이는 정비례하지 않는다고 그랬죠. 호의 길이 중심각 크기에 정비례한다는 거.